한 달에 이백만 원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진짜 유튜브 시작 전에 이 영상을 봤으면 돈 낭비, 시간 낭비 안 했을 텐데 많이 아쉽네요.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드디어 유튜브 하나네집이 구독자 만 명을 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 올해 목표가 구독자 만 명이었거든요. 십일월 초인데 벌써 만 이천 명도 훌쩍 넘었어요. 너무 신기해요. 사실 제가 심각한 컴맹이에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제 주변 사람들이 야, 그거 진짜 어려운 거야. 너 같은 컴맹이 어떻게 그런 거래 많이들 걱정하셨거든요. 제가 드디어 이렇게 해냈네요. 네, 오늘은 초보 유튜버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유튜브 주제 선정부터 장비, 편집, 그리고 정말 중요한 꿀팁들, 그리고 제가 얼마를 벌고 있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꿈나무라면 꼭 이 영상을 보고 시작하셔서 저 같은 시행착오 겪지 마시고 하이웨이로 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부터 말씀드리자면 남들 다 하니까 했어요. <laughs> 네, 솔직히 제가 뭐, 어, 뭐, 아, 난 뭐, 크리에이터가 돼서 막, 뭐 이런 게 아니라 남들 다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와, 그거 돈이 돼? 제가 그때 블로그를 운영 중이었거든요. 블로그는 백날 올려도 돈을 안 줘요. <laughs> 유튜브는 돈도 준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지금도 운영 중인데 블로그에 일상이랑 제 요리 레시피를 올렸어요. 방문자들이 많이 늘어도 블로그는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돈을 줘요, 블로그가. 유튜브한테 다 뺏길까봐 <laughs> 이제는 애드포스트라는 거를 운영을 해서 블로그에 보면은 이렇게 광고들이 중간중간 삽입되거든요. 그거를 통해서 돈이 들어와요. 지금 제가 어, 하루에 블로그에 이천 명 정도 들어오는데 십만 원 이상 정도는 들어오는 것 같아요, 돈이. 네, 꽁돈이 갑자기 막 생기고 있어요. 네, 저는 유튜브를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혼자 스스로 독학을 했는데요. 처음에 도움을 받은 책은, 어, 김매주의 유튜브 영상 만들기라는 책입니다. 이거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너무나 도움을 많이 받았던 책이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보면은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막 이렇게 보면은 막 줄쳐놓고 뭐 이렇게 접어놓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몇 번을 읽었거든요. 왜냐면 이게 제가 기계치다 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근데 남들한테 막 물어보기도 좀 그렇고 이거를 배우러 어디로 다니기도 좀 그렇고 해서 책을 통해서 처음에 독학을 했어요. 근데 이 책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굉장히 쉽게 보면서 연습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독학을 했고요. 제가 처음 영상을 올린 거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정말 그냥 핸드폰으로 우리 강아지 찍어서 강아지 개인기 가르치기라는 영상을 처음에 업로드를 했어요. 얼마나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든지.
지금 보니까 천백 분 정도가 봐주셨고 댓글은 하나 달렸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단 댓글. 강아지랑 요리, 먹방 뭐 이런 거 가끔 올렸어요. 근데 제가 봐도 재미가 없어요. 아, 난 유튜브랑 안 맞나 보다. 너무 지치고 힘들 때쯤 이제 테레비에서 어떤 분이 하셨던 말씀이 유튜브에 도전을 할 거면은 취미생활처럼 하면은 성공할 수 없다. 육 개월 동안은 정말 직업처럼 도전을 해봐라. 그 얘기를 들었는데 정신이 번쩍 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정말 취미생활처럼 어쩌다 한 번씩 영상 올리고 편집하고 그러면서 어, 왜 구독자 안 늘지? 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안 보지? 막 이랬거든요. 근데 직업처럼 육 개월을 열심히 해봐도 반응이 없으면 그때 포기를 하라는 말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어설프게 하느니 안 하니만 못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육 개월간 목표를 하고 정말 열심히 유튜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주제도 바꿨어요. 유튜브 주제 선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 조건이 내가 꾸준히 올릴 수 있는 영상이어야 해요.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내가 잘할 수 있고 소재가 고갈나지 않는 그런 영상을 올려야지, 뭐 영상 하나 올려놓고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 근데 다음 후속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 그러면은 그건 정말 단기적인 거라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은 엔터테인먼트처럼 정말 즐겁거나 아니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주제여야 하거든요. 내 욕구 충족을 하는 영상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자신들의 어떤 욕구를 채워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서 너무 흔하지 않은 주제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 이미 너무나 잘 나가는 분들이 흔한 주제들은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만이 할 수 있는 정말 흔하지 않은 주제를 꾸준히 올릴 수 있고, 그러면서도 욕구를 충족시켜주거나 아니면 재미가 있거나 이런 주제를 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정말 몇 달 동안 고민을 한 끝에 이제 얻어낸 주제가 예뻐지는 습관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자기개발이거든요. 그건 정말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거든요. 저는 매일매일이 자기개발이고 매일매일이 몸매 관리, 얼굴 관리, 뭐 헤어 관리 막 이런 거 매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영상을 만들면 나는 너무 재밌게 영상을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예뻐지고 싶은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주부 브이로그도 올리기 시작했는데요. 그거는 엔터테인먼트적인 게 있겠죠. 같은 주부로서 공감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가끔 flex 영상도 올리는데 사실 그런 거는 저랑 정말 적성이 안 맞아요. <laughs> 저는 사실 뭐 자랑질하고 이런 거 굉장히 제가 재수없어하고 기분 나빠하는데 그런 게 먹히더라고요. 그런 걸 올, 저도 찍으면서 막 남편이랑 이제 뭐 언니랑 야, 이런 거 왜 찍어? 야, 이거 욕먹어. 막 그런데 나도 이런 거 찍기 싫어. 근데 이런 걸 좋아해. 어쩔 수 없어 하고 이제 찍어서 올린 게 그때 뭐 롤스로이스부터 뭐 그런 영상들 올리면 너무 좋아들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재수없고 싫어도 어쩔 수 없어. 그런 것들이 먹히니까. 우리의 엔터테인먼트적인 거를 충족, 충족시켜주는 것 같아요. 대리만족, 뭐 그리고 남들은 어떻게 사나 하는 이런 궁금함, 뭐 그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 생겨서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요. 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걸 차별화해서 주제를 선정해보세요. 정말 중요한 꿀팁은 제가 처음에 뭐 중구난방으로 올렸잖아요. 뭐 강아지 올렸다가 요리 올렸다가 먹방 올렸다가 뭐 갑자기 다이어트 올렸다가 자기관리 올렸다가 뭐 브이로그 올렸다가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한 가지 주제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유튜브가 좋아하는 영상들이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좋아요를 눌러주고 댓글을 달아주는 영상을 밀어준단 말이에요. 그럼 그 영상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들어와요, 내 유튜브 채널에. 근데 뭐 나는 강아지를 보고 들어왔는데 요리를 하고 먹방을 하고 막 이러면은 구독으로 이어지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강아지를 올렸으면 계속 강아지를 올려야 되고, 내가 정말 자기관리에 대한 영상을 올렸으면 계속 자기관리에 대한 영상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정말 연예인이라면, 셀럽이라면 그 사람 자체가 주제가 되기 때문에 아무거나 올려도 다 잘 먹히죠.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한 얘기들 정말 많은데 제가 해본 결과 천 명 구독자 때 올린 영상을 밀어주고 만 명 구독자가 돼서 올린 영상을 밀어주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그런 거 솔직히 못 느꼈고요. 제가 느낀 거는 진짜 진실된 영상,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영상을 밀어줘요. 당장은 안 밀어주더라도 점점 점점 쌓이면 아, 이 영상 사람들이 좋아하네? 그럼 그 영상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좋은 양질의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언젠가는 밀어줍니다, 유튜브에서. 그 영상을 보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비슷한 주제의 영상들이 있는 거를 보고 구독을 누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예뻐지는 습관에 대한 팁을 올릴 때 이 카메라가 정말 우리 가족들, 내 지인들이란 생각을 가지고 올리거든요. 내 주변 사람들한테 이 좋은 꿀팁들을 자세히 알려줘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올려요. 그러니까 그 진심이 통하는 것 같아요. 뭐 영상 하나 어떻게 대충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올리면은 다 그건 다 들통나요. 뽀록나요. 그러니까 정말 영상 하나를 만들더라도 정말 진실되게 정말 도움이 됐으면 도움이 되고 재밌으면 재밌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주제를 선정했으면 이제 유튜브 장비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저는 진짜 장비 욕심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골프를 치더라도 정말 장비빨 뭐 장난 아니에요. 스노보드를 타더라도 막 장비빨 막 장비에 돈 엄청 쏟아붓는 그런 쓸데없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유튜브도 시작을 할 때 뭐 조명부터 마이크, 뭐 카메라부터 뭐 안 산 게 없어요. 결론은 안 씁니다. 하나도 안 씁니다. 돈 낭비예요. 이런 짓 하지 마세요.
하면서 필요할 때 사시면 돼요. 저처럼 진짜 저 진짜 돈 너무 많이 다 깨졌거든요. 진짜 돈 아까워 죽겠어. 그거 언제 다 복구될지 모르겠어. 저 보시면은 제가 이거 브이로그 카메라라고 캐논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입니다. 심지어 마크 쓰리. 한 번도 안 샀어요. 한 번도 <laughs> 사놓고. 어떻게 언젠가 쓰겠지 하고 팔지도 못하고 있어. 저는 요거 하나로 다 해결합니다. 네. 아이폰이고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걸로 촬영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는 웹캠이에요. 진짜 필요한 거는 뭐 주제에 따라 다르지만 조명, 마이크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 셀카봉 하나 필요하고요. 진짜 돈 하나도 안 들어요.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이제 다음 편에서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세세한 것까지 이제 이 한 영상에 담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그거 궁금하시면 다음 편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편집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진짜 유튜브 하겠다고 컴퓨터까지 샀어요. 왜냐면은 그 프리미어 프로라는 그 편집 프로그램이 사양이 높아야 돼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던 노트북도 사양이 낮아서 프리미어 프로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노트북은 남편 말로는 노트북은 일, 이 년밖에 수명이 안 된다. 그럴 바엔 차라리 데스크탑을 사라. 그래서 데스크탑을 비싼 돈 주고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남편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고요. 보통 프리미어 프로를 배우러 다닐 때는 노트북을 들고 배우러 다니거든요. 근데 저는 노트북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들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데스크탑 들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프리미어 프로를 이제 배우려고 책도 사봤어요. 이십 일 완성, 나도 할 수 있다. 유튜브 동영상 편집. 진짜 까만 건 글씨요, 흰 건 종이에요. 무슨 말인지 도통 모르겠는 거예요. 프리미어 프로라는 건 저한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막 이거 뭐 클릭 뭐 제 컴맹이에요. 네, 아까 말씀드렸죠? 네, 저 좀 심각한 컴맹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 나 어떻게, 나 이거 <laughs> 못하겠다 이렇게 포기할 때쯤 어플을 하나 발견합니다. <laughs> 핸드폰 어플 키네마스터. 제가 키네마스터 유료 회원이거든요. 일 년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이면 프리미어 프로를 하는 그런 뭐 편집들 웬만한 건 다 있어요. 핸드폰 하나로 다 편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식탁에 앉아서 하루 종일 편집하고 있어요. 네, 컴맹이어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키네마스터 치면은 사용법 쫙 나와요. 근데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컴맹도 이렇게 만 명 이상의 유튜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컴퓨터 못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합니다. 영상 한 편 만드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맨 먼저 하는 게 주제 선정과 콘티를 짜는 거예요. 그리고 이틀째 촬영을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삼 일째는 편집을 시작하는데요. 먼저 붙이기를 하고 컷 편집을 합니다. 그리고 사 일째 자막을 입히고요. 근데 자막을 입히는 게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 일째도 자막을 입히고 거기에 음악을 깔고 썸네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육 일째에 업로드를 합니다.
칠 일째는 분석을 합니다. 내가 올렸던 영상이 어떤 분들이 좋아하고 타겟층은 어떻게 되고 어떤 검색어를 통해서 들어오는지 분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다음 영상이 그분들에게 맞는 영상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하루에 세네 시간 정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을 보면 하루에 편집을 다 끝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밤새서. 저는 그렇게 못해요. 힘들어요. 나눠서 해요. 그건 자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다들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광고를 붙이고 수익이 나려면 구독자 천 명에 시청시간이 사천 시간이 넘어야 돼요. 이게 진짜 힘들어요. 이때 많이들 포기하실 거예요. 저도 아, 나 이거 하지 말까? 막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어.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그거 고비예요. 그 천 명만 넘어가잖아요. 굉장히 쉬워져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할 유튜브 수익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얼마 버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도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막 얼마 버는지 막 찾아보고 했는데 다들 막 중구난방인 거예요. 얼마 번다는 사람도 있고 얼마 번다는 사람도 있고. 제가 얼마 버는지는 이제 정확히 알려드릴 수 있어요. 먼저 처음에 천 명이 달성이 되고 처음에 돈이 들어온 게 백팔십구 달러예요. 많죠. 왜냐면 그동안 쌓인 영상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맨날 그렇게 들어올 줄 알았더니 백팔십구 달러 그때 딱 들어오고 이제 그 다음에 굉장히 또 적어지더라고요, 금액이. 구독자 사천 명이 됐을 때도 한 이백 달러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구독자보다 중요한 건 조회수예요. 조회수가 터진 영상이 있는 달에는 돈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구독자는 많이 늘어서도 조회수 터진 영상이 없으면 굉장히 갑자기 돈이 확 줄어요. 지금 이제 얼마 버는지 이제 보여드리면은 터졌어요. 터졌어. 큰일 났어 지금. 곧 재벌 되겠어. 오늘이 십삼 일의 금요일이에요. 오늘. 무서워요. <laughs> 갑자기 무섭네. 아, 공포영화에서 이렇게 혼자 막 하고 있는데 아, 나 무서워. 어, 갑자기 무서워. 어떻게 소름 끼쳐. 죄송합니다. 네, 지금 만 삼천이백칠십일 명이고요. 추정 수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천오백칠 점 일삼 달러. 보이시나요? 아니, 제가 진짜지 이게 이십팔 일간의 이제 기간을 추정하는 거거든요. 이십팔 일이면 딱 한 달 정도 되는 거잖아요. 한 달에 이백만 원? 저 있잖아요. 남의 돈 번 거 진짜 유튜브로 처음이에요. <laughs> 제가 주부가 되면서 진짜 주부님들 공감하시겠지만 남의 돈 벌기 진짜 힘들어요. 저는 이제 예전에 방송생활 할 때는 진짜 뭐 드라마 한 편 찍으면 뭐 일억도 받아보고 그랬거든요. 뭐 지면 한 편 찍으면 몇천 받고 뭐 돈 버는 게 쉬웠어요, 그때는. 근데 주부가 되니까 남의 돈을 벌 일이 없으니까 사람이 자존감도 쭉쭉 떨어지고 돈 쓰는 것도 왠지 이게 내가 쓰-, 번 돈이 아니니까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짠순이가 됐고, 예전엔 돈 펑펑 잘 썼거든요. 제가 되게 한 돈 이렇게 펑펑 쓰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정말 짠순이가 됐었어요. 돈도 못 버는 애가 무슨 돈을 펑펑 쓰냐 이런 생각으로 진짜 짠순이처럼 살았는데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한 달에 이백만 원 가까이를 벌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 꿈 아니죠? 아직 사실 제 통장에 꽂히진 않았어요. 제가 이제 만 명이 된 게 고작 며칠 안 돼요. 아, 이게 제가 유튜브 한, 영상 하나가 떡상을 했습니다. 철부지 청담동 며느리 종갓집 제사 지내기 브이로그. 전 이걸 그렇게 많이 봐주실지 몰랐거든요. 시댁에 제사 지내러 가는 김에 그냥 촬영이나 해보자 그래서 그냥 영상 대충 찍어서 이렇게 편집 열심히 해서 올렸는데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이 영상이 떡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제 다른 영상들도 막 보기 시작했어요. 연달아 막 연쇄작용으로 막 몇만 명씩 갑자기 막 늘어나더니 수익이 뭐 이렇게 늘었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 거의. 감사합니다. 제가요 처음에 백팔십구 달러를 받고 엉엉 울었어요. 왜냐면 <laughs> 제가 <laughs> 주부가 되고 주부가 되고 남의 돈 이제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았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으로 남의 돈을 번 게 그 유튜브 백팔십구 달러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그걸 이제 십일조를 냈어요. 근데 십일조를 냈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내가 드디어 내가 번 돈을 십일조를 낼 수는 있구나. 앞으로 이게 정말 백팔십구 달러가 아니라 점점 점점 커져서 정말 많은 이제 십일조를 낼 수 있는 영광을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를 막 했어요. 근데 지금 그게 한 지 한 달 됐나? 근데 벌써 열 배? 열 배가 된 거예요. 백팔십구 달러인데 지금 천팔백구십 달러 거의 됐잖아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살라는, 착하게 살라는 뜻인 줄 알고 열심히 할게요. 근데 제가 이제 유튜브 이제 수익에 대해서 많이 많이 이제 영상을 봤는데, 어, 제가 지금 특이 케이스인 거예요. 지금 조회수가 떡상이 하나 떠서 굉장히 높게 나온 거고, 보통은 구독자 만 명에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독자 십만 명이 되면은 이백에서 삼백 뭐 요 정도 들어오는 게 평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로 할 수 있는 부수입들이 있어요. 보면은 뭐 협찬 이런 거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는 아직 돈 받고 협찬 같은 건 안 해봤지만 이제 저는 아직 제가 그걸 할 정도의 레벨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협찬이라는 것도 광고주분들이 저한테 돈을 주는 거잖아요. 그럼 그분들의 니즈도 충족시켜야 되고, 그렇다고 이제 제가 그거를 돈 받았다고 대충 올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을 배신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제가 두 분의 니즈를 다 충족시킬 수 있을 때 그때 협찬을 받고 싶어요. 정말 좋은 제품을 협찬을 받아서 이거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가르쳐주고 싶다, 그런 제품이 생기면 저도 할 수 있겠죠. 솔직하게 내돈내산처럼 그럴 수 있는 이제 제품이 생기기 전까지는 이제 막무가내 협찬은 받지 않을 겁니다. 유튜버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장점은 자아실현이에요. 내가 이렇게 만든 영상을 누군가가 보고 공감해주고 좋아해주고 이런 게 굉장히 자존감이 높아져요. 특히 우리 주부님들 집에서 생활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이만 키우고 사람들하고 공감도 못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자존감도 떨어지고 그렇잖아요. 제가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자존감이 진짜 땅바닥을 쳤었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과 공감을 하고 제가 만든 영상을 좋아해주고 댓글 달아주고 이러면서 제 자존감도 정말 많이 올라가고 사람들하고 공감한다는 이 기분 자체가 너무 좋아요. 자아 실현으로는 정말 최고예요. 제가 너무 감사해서 댓글 하나하나 다 댓글을 달았었는데 갑자기 요즘 이제 댓글들이 몰리면서 제가 이제 한 시간 동안 댓글을 달다가 도저히 <laughs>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다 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보이는 대로 쭉쭉쭉쭉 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댓글 이제 댓글 안 달렸다고 이제 삐지시면 안 돼요. 보는 즉시 바로 댓글 달 테니까 조금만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가끔 악플도 달려요. 악플. 제가 악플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하고 대인기피증이 걸렸는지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실 텐데 아직도 저한테 그렇게 악플을 달아대네요. 그렇게 보기 싫으면 그냥 안 보시면 안 될까요? 굳이 와서 악플을 달고 가시는 심리는 무엇인가요? <laughs> 악플은 정말 심한 거는 제가 지웁니다. 또 누가 댓글로 이렇게 달더라고요. 여기는 악플 지워요. 어, 내 채널에 내 악플 내가 지우면 안 돼요? <laughs> 그 다른 사람들이 봐야 돼요 꼭? 정말 심한 악플만 지워요. 그 의견 같은 건 지우지 않아요. 네. 아무튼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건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돈도 벌 수 있고요. 주부 부업으로는 최고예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혼자 콘티 짜고 대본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이걸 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뭘 해도 바빠. 너무 바빠. 하루가 너무 짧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생활하게 돼요. 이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오를 때까지는 많은 인내력이 필요해요. 진짜 나는 정말 열심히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잘 안 보고 별 반응도 없고 막 이러면은 진짜 그만두고 싶을 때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상 하나하나 열심히 만들어서 쌓다 보면은 떡상 영상 하나가 생겨요. 그럼 그 영상을 타고 들어와서 나머지 영상들을 쫙 보면서 제 유튜브가 갑자기 뻥 하고 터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그만두지 마세요. 지금까지 투-, 투자한 시간이 아깝잖아요. 돈도 아깝고. 그러니까 꾸준히 해보세요. 이런 장단점이 있지만 저는 정말 유튜버 도전하는 거 강추합니다. 저 같은 컴맹도 이렇게 해내잖아요. 유튜브는 레드 오션이지만 우리 주부 유튜버는 정말 블루 오션이라고 합니다. 사오십 대 분들이 굉장히 유튜브를 많이 보세요. 대도서관님이 저번에 뜨는 유튜버는 이제 주부 유튜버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도전해보세요. 핸드폰 하나만 가지고 하시면 돼요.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편집하고 당장 업로드 해보세요. 굉장히 짜릿하고 재밌을 거예요.
우리가 돈도 벌고 자아실현도 하고 심지어 얼마나 잘 될지 모르는 게 이 유튜브 세상이에요. 상상만 하지 마시고 실천하세요. 실천하는 사람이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매력적인 게 뭔지 알아요? 제가 방송국이 되는 거예요. 저는 항상 이제 캐스팅을 당하는 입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캐스팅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많이 잘 보이려고 하고, 이제 내가 갑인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예요. 내가 이 방송국의 주인이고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을 만들어서 내가 출연을 하는 거예요. 이만큼 매력적인 직업이 어디 있어요. 저는 진짜 강추입니다. 네, 제가 올해 목표가 구독자 만 명이었잖아요. 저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포기 상태였거든요. 왜냐면 한 달 전에 제가 구독자가 사천 명이었어요. 영상 하나만 떡상이 되면은 그렇게 이렇게 갑자기 막 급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올해 목표를 채웠습니다. 내년 저의 목표는 좀 더 크게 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야지 열심히 하니까. 네, 내년에는 저의 목표는 구독자 십만 명 될까요? <laughs> 네, 열심히 하면은 되겠죠. 네, 공약을 하나 세우고 싶어요. 제가 구독자 십만 명이 되면은 뭘 하면 좋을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유튜브를 꿈꾸는 꿈나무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감사합니다. 최고!